조선의 운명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일본군은 바다를 건너 조선을 향해 침공했고 조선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무너져갔습니다. 국왕은 북으로 도망쳤고 백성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한양이 불타고 경상과 충청이 짓밟히는 동안 아무도 조선의 승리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묵묵히 일어나 한반도의 중심을 지킨 한 사나이가 있었습니다. 문신이었지만 누구보다 강한 군사적 감각을 지닌 자, 수적 열세를 이겨내고 단 이천 명 남짓한 병사로 삼만이 넘는 왜군을 꺾은 인물, 그는 바로 조선의 장군 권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일생과 위대한 승리, 행주 대첩을 중심으로 권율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조선의 구원자가 되었는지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권율, 자 언신, 호 만취당. 천오백삼십칠 년 겨울 강화에서 태어난 그는 안동 권씨로 대대로 이어진 명문가 출신이었습니다. 안동 권씨는 고려 말에서 조선 초까지 이어지는 문벌, 귀족 가문으로 정치 군사적 요직을 두루 배출한 집안입니다. 조부는 권람, 부친은 영의정 권철. 권람은 세종과 세조대에 활약했던 정치가로 조선의 기틀을 다진 개국 공신입니다. 권철은 명종선조 때의 영의정으로 뛰어난 행정과 청렴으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어릴 적부터 경전과 문장을 익히며 총명함을 드러낸 그는 사서삼경은 물론 병서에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과거 급제는 빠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흔여섯 세가 되어서야 문과에 급제합니다. 늦은 출사였지만 그만큼 성숙했고 현실 감각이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곧 지방 수령직을 맡으며 성실하고 검소한 행정가로 이름을 알립니다. 의주 목사, 전주부윤, 광주 목사 등을 거치며 백성과 함께하는 청렴한 관리였던 그는 장차 국난이 닥쳤을 때 백성들의 자발적 지지를 받는 기반을 이 시기에 다지게 됩니다. 의주는 국경도시로 명나라와의 교역 및 외교 관문 역할을 하던 요충지였습니다. 전주는 전라감영 소재지로 호남의 행정중심이었으며 의병 조직의 핵심 기반이기도 했습니다. 광주는 경기도의 주요 목 중 하나로 군사적 요지로 기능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발발합니다. 왜군은 부산을 거쳐 빠르게 북상했고 불과 이십 일 만에 수도 한양이 함락당합니다. 부산포, 일본군이 상륙한 첫 격전지로 조선 수군이 패하며 전면전이 시작된 곳입니다. 한양, 조선의 수도이자 정치 중심지로 일본군의 점령은 조선의 권위 붕괴를 상징했습니다.